광주시 안태준입니다. 김호진 증인님 반갑습니다. 아까 다른 의원님께서 여러 질의를 하셨으니까 우리 김호진 증인께서 정확히 그 관저 관련해 갖고 하신 일이 정확히 뭡니까?
관저 관련해서는 공사 진행 상황에 대한 관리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언제부터 그 업무를 하셨습니까?
제가 인수위, 제 기억으로는 지금 인수위 출범하고 난 다음에 한 3월 말 4월 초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달력을 하나 띄워볼게요. 이게 지금 2022년 4월 24일 날 이제 관저를 확장했다고 나오는데 당초에는 육참 공관 거론됐지만 4월 16에서 17일쯤 그 김건희 여사가 외교부 장관 공관을 둘러봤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결정이 된 거죠. 김건희 여사에게는 누가 여기를 추천했습니까?
아니 제가 그런 결정 과정이나 결정 사항이나 이런 거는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굉장히 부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 관련된 모든 사항들이 다 보안 내용이기 때문에 모든 결정, 그 관저에 관련된 건 사실
아, 이게 보안입니까? 아, 저는 감사원 감사에 나와 있는 것들을 이제 근거로 얘기를 하는데요.
네.
증인이 감사원 감사에서 21g 선정 이유도 경호처에서 업체 찾아준 거고 21g에 추천한 분들이 현 정부와 밀접한 분들에서 그분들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업체의 보안 유지 가능성을 판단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관저에 관련해서는 보안이 가장 중요한 핵심 그 요건이었습니다.
아, 그렇게 보안이 그렇게 핵심인데 21g에 대해서 조사도 안 해보고 맡겼습니까? 그 핵심 보안을 왜 21g이 이 핵심 보안에 이 보안공사에 적정하다고 생각을 하신 겁니까?
그 부분은 그 업체뿐만이 아니고 그 관련돼서 저희가 그 아까 제가 감사 문답 과정에서 문답 내용에도 있습니다만은 업체들을 그 추천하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이제 인수위나 경호처나 이런 데서 다 보안을 먼저 중시를 하고 업체들을 선정을 했고 그 전문성이나 이런 걸 다 따져서 했기 때문에
아, 잠깐만요. 그러면은 몇 개 업체나 추천받으셨습니까?
그 여러 경로를 통해서 다수의 업체들이 뭐 추천됐던 걸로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 문서로 받으셨습니까?
뭐 그런 내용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문서로 받았으면 문서를 좀 제출해 주시고요.
제가 제출하고 말고 그런 권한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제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까?
예.
구두로도 받으신 적 있습니까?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받았습니다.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예, 예.
그럼 21g을 결정한 게 당연히 다만 그 보안상의 이유였습니까?
전문성도 당연히 뭐 저희가 고려를 했어야 되는 부분이고 시공 능력이나 이런 부분도 다 아마 검토 내용 중에 들어 있었습니다.
시공 능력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시공 능력을 검토하셨다고요?
그 자격 요건에는 다 그 업체도 아마 들어가 있는 걸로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21년 당시에 직원 9명, 매출액 28억, 영업이익 1억 5,600. 서류만 봐도 직접 시공이 가능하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차피 이게 지금 관저 보수공사였기 때문에 보수공사에 이 업체 자격이 안 된다는 것도 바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감사원 지적사항에서는 그 업체도 공사를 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지적이 되어 있습니다.
증축공사를 할 수가 있었다고요?
증축은 그 업체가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건 지금 설계도는 있습니까?
그 점도 그 중요한 말씀인데 그 점도 보완 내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보안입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 외교부 장관 공관을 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비서실에서? 22년 당시에? 작년에 인테리어 공사를 완료했기 때문에 인테리어를 할 필요가 없어서 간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본인이 혹시 하신 대답은 아닙니까?
저는 뭐 아닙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21g이 가자마자 얼마 견적서를 본인한테 내셨을 것 같은데 얼마 냈습니까? 견적을.
저한테 개인적으로 준 거는 없을 것 같고요.
네, 기억하시는 대로
예, 뭐 저희 TF에 이런 데는 냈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41억 견적을 냈습니다. 41억.
언론에서 저도 봤고 그 기사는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개로 나눠가지고 보수공사하고 뭐 증축공사, 뭐 설계, 감리, 전기소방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총 약 한 35억 정도의 공사를 했죠. 직접 이 21g이 가져간 돈이 제 기억에는 14억, 14억 아니면 11억입니다만 14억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금 감사원에서 아마 본인도 진술하신 것 같은데 5월 10일 이후로 실측을 하고 설계와 시공을 동시에 했다. 이렇게 지금 진술한 걸로 돼 있어요.
제 진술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추가 질의 3분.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대통령 비서실에서 이런 관저 등기 업무를 누가 합니까?
그 관련은 행정 업무는 그 행안부에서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5월 10일부터 실측을 하고 공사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5월 9일 날 경정 등기를 한 건 알고 계십니까?
5월 10일 아닌가 싶습니다.
관저 등기부 등본 때 보면 5월 9일 날 경정 등기를 합니다. 변전실이 20년 만에 이걸 경정 등기를 하게 돼요. 이거 재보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지금 증축했다고 올라와 있는 게 총 얼마가 증축됐다고 신고가 된 줄 아십니까?
1.8평 증축됐습니다. 1.8평. 도대체 뭘 공사를 한 겁니까? 35억을 들여서.
의원님, 그 감사원 감사 결과 보고서에 뭐 내용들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만 그
감사원 감사 보고서에 없는 내용이 궁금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관저에 대해서는 그게 뭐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그 뭐 다 고도의 뭐 각급 보안 등급 시설이기 때문에 저도 이 자리에서 다 뭐 소상히 말씀드릴 수 없는
각급 보안 등급이 구글에만 찾아도 구글 사진 비교 사진이 떠요. 이렇게.
그거는 뭐 구글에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제가 그걸 뭐
당연히 그럼 대통령실에서 이것도 보안 요청을 했어야죠. 1급 각급 보안 시설에 이렇게 뜬다고요?
그 제 업무는 아닙니다. 제가 소관한 업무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제가 좀 흥분해서 그러는 건데요. 자, 다시 한 번만 묻겠습니다. 아까 너무 확정적으로 대답을 하시던데 이 선정 과정에 김건희 여사의 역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21g 선정 과정에.
그 점에 대해서도 제가 뭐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까 어떻게 대답하신지 아세요? 아니라고 분명히 대답하셨어요.
그런 사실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런 사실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건희 여사인 사실이 없다고 말씀하셨다고요?
예.
그건 나중에 속기록을 제가 확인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보면 21g이 공사를 하면서 15곳에 불법 하도급 하는 등의 부실한 능력을 보였습니다. 당시의 결정이 여전히 적절했다고 보는 건가요?
감사원 감사 결과에서 뭐 나와 있습니다만 다 감사원에서 지적받은 내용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대통령 관저 증축공사는 공사를 제대로 수행할 수 없는 업체가 현 정부와 밀접한 관계에 있는 누군가의 입김으로 공사를 수의계약했고 그 과정에서 온갖 위법행위가 발생한 특혜 사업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질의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말씀하세요.
그 지금 의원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수의계약 부분은 당연히 그 법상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관저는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의원님께서 뭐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의원님이 그냥 주장이신 걸로 저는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만 끼면 그냥 하도 우연이 많이 발생해서 그래요.
자, 의원님들 중에 김호진 증인에 대해서 추가.
끼면.
자, 여기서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 이러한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나요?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반도체 딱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에 문자로 이 한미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는 바야흐로 엔비디아로 시작해서 엔비디아로 끝나가는 말 그대로 AI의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과열된 양상과 함께 조정을 받으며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보여준 상승에 비하면 이것은 당연한 조정이라고 보여집니다. 보통의 개인들은 이럴 때 오히려 눈을 감으며 이악 물고 외면하는데요. 오히려 지금 같을 때 두 눈 부릅뜨고 바다속 진주 같은 주식들을 찾아 헤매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쿠팡, 아마존, 구글뿐만 아니라 금융, 게임 등 어마어마한 회사들이 현재 AI로 인해서 떼 돈을 벌기 때문에 비싸더라도 더 비싸게 AI 반도체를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기술력 발전과 함께 적용되는 분야도 갈수록 늘어가게, 한마디로 AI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AI 섹터 많은 종목 중에 좋은 종목과 좋은 타이밍을 잘 노려보셔야 할 텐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AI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조정장에서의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AI 종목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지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2088-3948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AI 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제 번호 010-2088-3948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